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카르카손은 이 인에서 오 인이 즐길 수 있는 타일 놓기 게임입니다. 이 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지형 타일 중 뒷면이 밝은 회색의 일반 타일을 모두 섞어 몇 개의 더미로 만들어 놓고 뒷면이 어두운 색이면서 강이 그려져 있지 않은 시작 타일을 가운데에 공개해 놓습니다. 각자 원하는 색 미플을 여덟 개씩 가져가고요. 점수판을 놓은 뒤 각자 자신의 미플을 영 점 칸에 놓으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타일과 미플을 적절하게 놓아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하며 자기 차례는 삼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타일 놓기. 타일 더미에서 타일을 한 장 뽑아 기존에 깔린 타일에 인접하게 붙입니다. 이때 성이나 도로 같은 지형이 있다면 인접한 타일과 연결되도록 붙여야 해요. 두 번째, 미플 놓기. 방금 놓은 타일에 자신의 미플을 한 개 놓을 수 있습니다. 연결된 도로에 이미 놓인 미플이 없다면 도로에 미플을 놓을 수 있고요. 역시 연결된 성에 이미 놓여져 있는 미플이 없다면 성에 미플을 놓을 수 있어요. 가운데에 수도원이 그려져 있다면 수도원에 미플을 놓을 수 있고, 연결된 들판에 이미 놓인 미플이 없다면 미플을 눕혀서 놓을 수 있습니다. 미플을 놓고 싶지 않으면 놓지 않아도 돼요. 세 번째, 점수 계산하기. 방금 놓은 타일로 인해 특정 건축물이 완성되면 그 건축물 위에 올려져 있는 미플은 회수되고 해당하는 점수를 얻습니다. 도로의 양쪽 끝이 막혔다면 그 도로는 완성된 것이고요. 그 위에 올려져 있던 미플의 주인은 그 도로를 구성하는 타일 개수만큼의 점수를 얻어요. 성이 성벽으로 완전히 둘러싸이고 성 내부에 빈칸이 없다면 그 성은 완성된 것이고, 그 위에 올려져 있던 미플의 주인은 그 성을 구성하는 타일당 이 점, 추가로 성 안에 있는 방패문장 한 개당 이 점을 얻습니다. 수도원을 중심으로 한 여덟 개의 타일이 모두 둘러싸면 그 수도원은 완성된 것이고, 그 위에 올려져 있던 미플의 주인은 수도원과 그것을 둘러싼 타일의 개수만큼 점수를 얻어서 총 구 점을 얻습니다. 각자 다른 도로나 성에서 시작했지만 게임이 진행되면서 하나의 지형으로 합쳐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해당 지형에 가장 많은 미플을 올려놓은 사람만 점수를 얻습니다. 같은 수라면 함께 얻어요. 점수를 계산한 미플은 회수되고요. 들판에 눕힌 미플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회수할 수 없어요. 마지막 타일을 사용하고 나면 게임이 끝납니다. 타일 위에 남아있는 미플마다 점수를 얻는데요. 완성되지 않은 도로는 구성하는 타일당 일 점, 완성되지 않은 성은 구성하는 타일당 일 점에 추가로 방패 문장당 일 점, 완성되지 않은 수도원은 그 타일과 둘러싸고 있는 타일 개수만큼 점수를 얻습니다. 각 들판은 들판에 접해 있는 완성된 성 한 채당 삼 점씩 점수를 얻어요. 모든 점수를 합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한글판 카르카손에는 미니 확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 확장을 사용하면 게임 준비할 때 시작 타일 대신 강 타일 열두 장을 사용하는데요. 수원을 시작 타일로 하고 호수는 따로 빼놓은 뒤 강 타일들을 잘 섞어서 뒷면으로 두고 가장 아래에 호수 타일을 주세요. 그리고 일반 타일을 뽑듯 강 타일들을 뽑아 배치하되 강이 이어지도록 해야 되고 강 타일이 같은 방향으로 두 번 연속 굽거나 수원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때 일반 타일을 놓을 때처럼 미플을 놓을 수 있지만 강 위에는 놓을 수 없어요. 강 타일을 다 놓으면 일반적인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수도원장 확장을 사용한다면 게임 준비할 때 수도원장 말을 하나씩 가져갑니다. 수도원장 말은 수도원이나 정원에만 놓을 수 있고요. 정원에는 수도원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정원은 수도원과 같은 방식으로 점수를 계산합니다. 수도원장에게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미플 놓기 단계 때 다른 미플을 놓지 않는다면 수도원장을 회수할 수 있어요. 이때 완성되지 않은 수도원과 같은 규칙으로 점수를 즉시 계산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